입이 큰 사람들은 음, 개인 사업을 많이 해요. 큰 사업이나 아니면 큰 대기업 이런 데서 근무를 하는 굵직굵직한 씨이오들이 많아요. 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남자 여자 공통적으로 입관상과 입술관상, 입의 종류와 입술 모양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격과 타고난 미래가 보인다. 어, 이게 제목이에요. 음, 입은 뭐 여러 가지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음, 입이 큰 사람과 작은 사람, 그리고 입이 두꺼운 사람하고 얇은 사람, 이렇게 뭐 크게 나뉘겠죠. 먼저 입이 큰 사람의 특징을 알아볼게요. 첫째로 입이 큰 사람은 대담하고 대범하고 어, 다이나믹해요. 방, 박력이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입이 큰 사람은 그 중에서 여자는요, 여성스럽기보다 남성적인 성향이 강해갖고 상당히 활동적입니다. 그런데 여자의 입이 지나치게 크면은요, 좋지 않아요. 왜? 여자의 입이 지나치게 크면 남편의 사랑을, 남자의 사랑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운이 없고 고독하게 살고 평생 고생이 많이 따릅니다. 두 번째로 주관성이 있고 확고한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입이 큰 사람은요, 도전적이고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그 다음에 여자의 경우에는 집안에만 있기는 어렵고요, 대단히 사회적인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입이 큰 여자는 자신의 집안의 가장 역할을 도맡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여성 그 기업가, 씨이오 이런 분들 중에서는 입이 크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입이 큰 사람은 세 번째로 스태미너가 왕성합니다. 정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여자는 입이 크면 섹스에 대해서 적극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이 작은 사람들은 남자는 소심하고 굉장히 배짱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좀 여성, 여성 같은 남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자기 주장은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그 입이 작은 남자는 그런, 그런 성향이 있고, 신약사주들이 보통 입이 작아요. 그런데 신약사주란 강하지 않고 풍파에 마음이 번뇌가 막 많아갖고 잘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의 팔자를 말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역경을 잘 극복을 못해요. 신강사주는 잘 역경을 극복하고 뛰어넘는데. 그리고 두 번째, 입이 작은 분들은요, 어, 좀 과감하지 못해요. 그래서 비활동적이고 입이 작은 사람들 중에는 내성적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여럿이 어울리는 그런 직종보다는 연구직이나 전문직이 가장 잘 어울리는 분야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분야에 나가면 입이 작은 분들은 두각을 나타내서 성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입이 작으면 여자는 단순하고 순박합니다. 여성에게 좋은 입은 살짝 작고 아담한 입이 좋아요. 이런 입이 남성한테 사랑을 받습니다. 네 번째로 어, 입이 작은 사람은 타인의 말을 잘 들어요. 그래서 이런 신약사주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런 분들은요, 개인 사업보다는 공무원이나 연구직과 같은 안정된 월급 타는 그런 직장, 아니면 전문직에서 생활하는 것이 인생이 편합니다. 그리고 남녀관계에 있어서 입이 작은 사람들은 입이 큰 사람과 입이 큰 사람은 작은 사람을 만나야 좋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떤 게 있냐 하면요, 입의 크기는 반대로 만나는 게 좋아요. 남녀가. 한 사람은 소심하고 한 사람은 과감하고 한 사람은 과감하고 한 사람은 소심하고. 그런데 눈, 코, 귀 등을 볼 때 입을 제외한 다른 부위는요, 눈이나 코나 귀나 큰 사람은 큰 사람끼리 만나는 게 좋고 작은 사람은 작은 사람끼리 만나야 궁합이 좋은데, 유독 큰 사람은 작은 사람을 만나고 작은 사람은 큰 사람을 만나야 상호 보완이 돼서 궁합이 좋아질 수 있는 부위는 유독 입입니다. 다섯 번째, 지나치게 입이 작은 사람은요, 어떤 그 투기성 있지 않습니까? 위험자산. 쉽게 얘기하면 주식이나 비트코인, 땡땡코인, 이런 위험한 재테크는 나이가 들수록 안 하는 게 좋고요. 금전거래도 안 벌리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런 위험성 자산이나 금전거래를 타인하고 하다 보면 모든 걸 다 잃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농후해요. 그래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입이 작으신 분들은 마음도 여리고 남의 말에 잘 흔들리기 때문에 그냥 은행의 저금통장, 적금통장에다가 안정적으로 불입해서 넣는 저축이 가장 좋은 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변에서 뭐 이렇게 좋은 거다 뭐 이렇게 권유하는, 유혹하는 재테크 이런 거에는 관심을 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투기, 도박 이런 건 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입술이 얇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요, 특징이 뭐냐, 첫째, 냉정하고 좀 무정하고 이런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주 맺고 끊는 걸 굉장히 잘해요. 냉정하기 때문에. 그리고 책임감은 있어요. 그래서 차갑지만 분명한 자기 표현을 하는 사람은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입술이 얇은 사람은 매우 신중하고 비밀이 많고 속마음을 잘 안 까발려요. 마음에만 품고 있다 이겁니다. 좀 음흉하다 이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입술이 얇은 사람은 의지력이 강하고 추진력은 좋아요. 그리고 권력욕과 욕망이 강해갖고 입술이 얇은 사람들은 주로 고위 관직이나 권력기관, 법관 이런 쪽에 관련된 직업이 많이 그런 쪽으로 많이 종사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입이 큰 사람들은 음, 개인 사업을 많이 해요. 큰 사업이나 아니면 큰 대기업 이런 데서 근무를 하는 굵직굵직한 씨이오들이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 에, 직위가 높고 출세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입술이 얇은 사람들이. 그런데 왜 그러냐? 냉정하고 꼼꼼해짐을 잘하기 때문에 그 인간 풍파에 휘말리질 않는 거예요. 치, 이렇게 쳐서 내버린다 이겁니다. 감성적이지 않고 이성적으로 자신의 처세에는 능한 처세의 달인인 거예요. 근데 인간미는 없겠죠. 네 번째, 입이 얇은 사람들은요, 대기만성하는 사람이 많아요. 어, 출세는, 출세하는 데만 기운이 몰려있기 때문에 자신의 부귀영화와 영달을 위해서만 뛴다 이거예요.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그러니까 목표를 향한 노력과 열정으로 끝내는 결과물을 이뤄내는 대기만성형이 많은 거예요. 입이 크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입이 작다고 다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자신의 관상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어떻게 운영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좋은 점으로 작용도 하고 나쁜 점으로 작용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소심하고 배짱이 부족한 사람이 나쁘거나 부족하다 그런 거는 아니고 자신에게 잘 맞게 살면 그게 최고의 행복이면서 남을 배려하면서 자신만의 삶, 각자에게 맞는 삶을 잘 살면 되는 것입니다. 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입술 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입술의 윤곽이 뚜렷하고 색이 붉거나 분홍빛에 밝고 맑은 빛을 내면서 윗 입술에 선이 뚜렷한 사람은 대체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게 사는 사람이고요. 반대로 입술의 윤곽이 뚜렷하지 않고 보기 싫은 인상을 주는 사람, 입술색이 탁한 사람은 남녀 모두 여유롭지 못하게 자란 사람이거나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입술의 윤곽이 뚜렷한데 경제적으로 지금 여유롭지 못하다면요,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는 풍요롭거나 명예와 지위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으로 흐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요, 음, 종류를 나누면은 좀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큰 입이에요. 입이 크냐 작냐는 요 눈에서 내려오는, 눈동자에서 내려오는 그 선을 기준으로 해서 넘느냐, 그 안에 있게 좁으냐, 그렇게 보는데, 큰 입을 가진 사람은 포용력과 행동력, 그리고 리더십이 있고 그 어떤 그 장사하는 수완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성격이 호탕하고 결정력이 좋고 통솔력도 있고 대담하게 일처리를 잘해서 재물을 많이 모으고 이치에 맞는 말을 잘하고 후덕하고 신뢰를 받고 또 출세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입이 큰 사람들이 정재계의 거물급이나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은 모두 크고 좋은 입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큰 입을 가진 사람들은요, 출세가 쉽고 자손의 부귀영화까지 끝까지 따른다 이겁니다. 그러나 여자의 경우는요, 이 큰 입의 작용력이 틀려요. 입이 크다는 것은 여, 여성에게 있어서 그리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 책임감이 강하고 가장 노릇을 하거나 사회 전선에 뛰, 일찍 뛰어들어갖고 기업을 책임지는, 즉 가정과 남편을 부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실질적인 가장 노릇을 떠맡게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런 여자는 또 성격이 화끈하고 통이 커요. 그런데 너무 활동적이면서 너무 적극적이어서 실패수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작은 입이 있어요.
입이 작으면 남녀 공통적으로 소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직장 생활하는 게 좋아요. 월급 타면서 안정된 조직이나 연구직, 전문직 같은 데 있는 게 좋고 사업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입이 작은 사람은 여린 성품을 지녔기 때문에 의지가 약하고 주변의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점이 단점이에요. 그리고 좀 남들에게 팔랑귀가 돼갖고 이용당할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가정을 잘 꾸려 나가려고 하는 여성적인 면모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입이 작은 사람들은 쉽게 날려먹거나 남에게 사기를 당할 확률이 높아요. 사람은 여리고 소심하고 착한데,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절대 큰 위험이 따르는 투자나 재테크, 주식, 비트코인, 땡땡코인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입이 작은 분들은 투자보다는 은행 가서 통장에 차곡차곡 돈을 쌓는 그런 안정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는 것을 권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주 단정한 입입니다. 붉은색으로 윤택하고 입이 알맞은 크기이면서 이가 드러나 보이지 않고 입술의 끝이 또렷하게 모여 있으면서 입매가 단정한 경우, 이런 사람은 어떤 성격이냐면 침착하고요, 끈기가 있고 극기심이 강합니다. 또 일처리가 분명해갖고 주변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고 지위도 높아져갖고 재산도 넘쳐나고 자녀운도 좋아가지고 부귀영화가 대를 이어가는 그런 아주 좋은 입의 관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이건 좀 안 그런데 입꼬리가 처진 입입니다. 입꼬리가 이렇게 처진 입이요. 이런 사람은 성격이 거만하고 자학을 하며 모든 일을 나쁜 쪽으로 해석하는, 그러니까 부정적이다 이거예요. 그런 경향이 강하고 어떤 반론과 비판을 제기를 잘하고 공격적이면서 하는 일이 성사되기가 어려워갖고 노력한 거에 비해서 허송세월을 보내게 되는 그런 상이에요. 자포자기 잘하고 노력이 부족하고 낭비가 많고 재물이 잘 안 모여서 가난하게 사는 상이 이렇게 입꼬리가 내려간 상입니다. 그래서 입꼬리 올리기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성은 남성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결국에는 남자한테 차이거나 이혼당하기 쉬운 상이에요. 다섯 번째, 입꼬리가 상승한 입입니다. 이런 입은요, 성격적으로 명랑하고 항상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어떤 긍정적이고 활발하고 건강하며 사람들에게 인기를 많이 얻는 그런 좋은 어, 입술의 관상이에요. 입꼬리는 중요한 것으로서 입꼬리가 발달돼 있으면 그 사람은 인생이 대기만성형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놀고 먹거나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입꼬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분명히 좋은 귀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마치 한량으로 살던 한 명애가 수양대군을 만나서 나중에 엄청난 권력을 누리듯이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여섯 번째로 튀어나온 입입니다. 위아래 입술이 앞으로 이렇게 나온 경우 자기 주장이 강하면서 이상적인 성격이면서 생활력이 억척스럽고 육체적인 직업에 종사하는 그런 여성들이나 남자들이 많아요. 이건 좀 좋지가 않은 빈곤한 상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하는 일에 실패가 많이 따르고 좋은 결실이 없어요. 그래서 파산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자손이 귀해갖고 이렇게 튀어나온 입은 말년이 고독할 수 있고, 뾰족한 입은요, 특징적인 걸 얘기하자면 뾰족한 입은 뾰족한 입으로 뾰족한 말을 잘합니다. 그래서 입술이 뾰족하고 오그라져 있으며 가난으로 죽을 상이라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 입이 뾰족하면요, 이게 취하구예요. 불을 불듯이 후하는 입인데, 이런 취하구의 관상은 좀 나쁘게 표현하면 남편 잡아먹는 과부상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남편과 사별할 수 있다. 이렇게 관상서에는 소개가 됩니다. 일곱 번째, 입이 이렇게 들어간 입입니다. 마치 이가 빠진 듯한 모양으로 일명 합죽이라고 그러죠. 그런 입을 말하는데, 이런 사람은 어, 성격적으로 소극적이고 조심스러움이 많아서 자기 주장을 이렇게 펼치질 못하고 제대로 내세울 줄 모르고 뭐 속으로만 고민하고 끙끙끙 앓는다 이거예요. 분명한 태도를 못 보여요. 그래서 손해를 많이 당하는 음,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뒤에서 뒷담화 까듯이 사석에서 소근소근 말을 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자의 경우 여자답고 좋은 아내의 상으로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입이 이렇게 들어간 사람은요, 언행이 방정맞고 경솔하다고 했습니다. 여덟 번째, 벌어진 입이에요. 앞니가 길고 뻗어져 갖고 <laughs> 입을 항상 다물지 못하거나 입이 항상 다물어지지 않고 벌어져 있는 그런 모양새를 말하는데, 이빨이 뻗어져 입이 벌어져 있는 경우 수완이 좋고 말이 많아서 비밀을 지키지 못해갖고 이렇게 떠버리들 있지 않습니까? 떠벌떠벌하고 다니는, 신뢰를 잃을 수가 있고 실패가 많아갖고 가난하고 어, 아주 빈곤한 고생하는 관상으로 봅니다. 그리고 입이 벌어진 사람은요, 운기가 나빠져서 나가기 때문에 신체도 허약하고 실속이 없으면서 고생을 많이 하게 되고 끈기가 없다고 봅니다. 어, 여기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할게요. 음, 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모친께서 어디 가서 관상을 보니까 뻐드렁니를 빼야 자손한테 유리하고 자손이 잘 된다 그래갖고 뻐드렁니 생리를 뺐다는 그런 일화가 있어요. 결국에는 글쎄 결과론적인지 몰라도 어, 자신의 아드님 중에 한 분이 뭐 정치적으로 잘했다 못했다 독재를 했다 뭐, 어, 이런 걸 다 떠나서 평가를 떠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그분이 뭐 돌아가신 이후에 아들이 자, 대통령 자리에 올랐지만 한 나라의 권력을 거머쥐지 않았습니까? 이만큼 관상은 중요한 거예요. 어, 뻐드렁니 여자일수록 수다로 인해 주변의 미움을 사게 되고 남편과 자식에게 안 좋은 일들이 밀어닥친답니다. 아홉 번째로는 다물어진 입입니다. 입이 음 하고 다물어져. 그래서 마치 조개가 이렇게 꽉 입을 다물고 있는 것처럼 꽉 다물어진 그런 입을 뜻하는데, 어, 이런 사람은 성실히 일에 몰두하는 상으로다가 꾸준하게 노력해갖고 목적을 달성하고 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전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성격은 까칠해요. 까다로워요. 그리고 가정적이지 못해요. 일만 중요시하기 때문에 부부간의 정과 우는 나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 뾰족하게 생긴 입인데 <laughs> 윗입술이 길고 아랫입술 가운데가 이렇게 뾰족하게 각을 이룬 입을 말하는데 간사하고 게으른 성품일 수 있고요. 물려받은 재산을 다 날려먹고 지탱하지 못하고 일에 실패가 많아갖고 말년에 개고생을 하다 죽을 수 있고요. 자손과 인연이 멀고 끝이 좋지 않은 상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을 물려받아도 어, 말년까지 못 지키고 끝에 가서 자손하고도 안 좋기 때문에 고독하게 살다 죽는다 이겁니다. 여자가 이런 입이면, 뾰족한 입이면 외간 남성과 정을 통하는 뭐 그런 관상으로 봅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아랫입술이 들어가고 아래턱이 뒤로 후퇴를 해 아랫입술이, 아랫입술이 윗입술보다 많이 들어간 모양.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무턱이 많은데 자기 주장을 관철하지 못하고 남에게 주, 어, 지배당해서 주도권을 뺏기는 상이에요. 그래서 어, 좀 여러 가지로 좋진 않아요. 사업은 안 맞고 직장생활이나 어떤 그 세밀한 부분에서 월급쟁이를 해야 되는데 근면 성실하다는 점하고 다정다감하게 가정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상이긴 해요. 그런데 이런 여성은요, 어, 또 남성의 유혹에 약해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야 되고, 열두 번째, 아랫입술이 내밀어진 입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아래 턱뼈가 앞으로 툭 튀어나와갖고 아랫입술이 이렇게 두꺼워서 앞으로 이렇게 돌출되어서 튀어나와 있는 입을 말해요. 이런 입은요, 쉽게 얘기해서 자신의 욕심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윗사람하고 자꾸 마찰이 빚어지고 직장을 그래서 자주 옮기게 되는 그런 사람이 많고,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성격에 매사에 반대를 잘하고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상이에요. 그러니까 배척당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아랫입술 이렇게 붉어진 상은 부부 사이가 원만하지 못해 맨날 싸워요. 그래서 말년에 고독해지고 가난해지는 그런 상입니다. 그리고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훨씬 더 많이 튀어나오면 이런 여자는 남편을 극한다고요. 남편이 죽는다고요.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어, 극하거나 주변의 남자들을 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랫입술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여자는 좋은 여자의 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혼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자손과의 인연이 굉장히 적다고 했습니다. 열세 번째, <laughs> 이게 메기 그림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메기의 입과 같이 생긴 모양은 어, 입이 생각이 짧아갖고 손실이 많아갖고 가난해지고요. 자신의 어떤 위치 자리 보존을 못합니다. 그래서 자포자기하는 스타일이고, 자식과의 인연도 어, 없어갖고 말년에 고독하게 산다고 했습니다. 메기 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열네 번째는요, 주름이 진 입인데 입가에 주름이 입을 향해서 많이 있는 상을 말합니다. 이런 상은요, 젊어서 편히 살 수 있어도요, 나이가 오십 세 이후부터 말년으로 갈수록 실패가 많아갖고 말년에는 가난하고 고독하게 사는, 그러니까 덕이 없고 자식복도 부족해서 고독한 여생을 보내는 아주 좀 안 좋은 입의 관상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입에 푸른색을 띠는 입술의 주름이 뚜렷하다면, 이거는 관상서에서 이게 푸른색 주름이 뚜렷하면 아사, 다시 말해 굶어 죽는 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입술에 가로주름이 많으면 사교성이 많지만 진실한 친구가 없을 수 있고 혈육과 자손과의 인연도 어, 적을 수 있다 했고요. 입술에 세로주름은 정이 깊고 애교도 많고 사교성도 좋고, 세로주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산형이에요, 여자 같은 경우는. 그리고 자식과의 인연이 깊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반대로 입술의 주름이 팽팽하면 자기중심적이고 교만하고 잘난 체를 합니다. 그래서 겸손하지 못하고 인간관계에서 마찰이 많고요. 고독하고 말년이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입가의 주변에 있는 주름은 절대 좋은 주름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꼬리 끝에 몰려있는 그런 잔잔한 여러 가지 주름이 있는 여자는 음탕하고 음란하다고 보시면 돼요. 윗입술 위에 있는 쭈글쭈글한 그런 주름은 일생을 아주 가난하고 고단하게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자주름이 내려오는데 입꼬리 쪽으로 모이듯이 내려오는 팔자주름이 그 쇠사슬 체인처럼 동글동글하게 말려가지고 입술 끝으로 몰려 내려온다면 그런 사람은 밖에서 죽는 걸 객사라고 하잖아요. 객사를 하거나 굶어 죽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번째, 째진 입이에요. <laughs> 이런 사람은 성격이 강하고 긍정적이면서 낙천적인데 친구도 많고 명망이 높아서 사회생활을 할 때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 지위가 이렇게 높아질 수 있고 재물이 어느 정도 모여져 갖고 안락한 가정을 어, 꾸릴 수 있다. 어, 이렇게 예, 얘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직생활을 할 좋은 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과한 욕심으로 원망을 살 수가 있는 단점이 있고 수습도 잘하는 그런 처세가 이긴 해요. 근데 여자의 경우 이렇게 째진 입인 경우에는 이성의 유혹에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열여섯 번째, 까진 입입니다. 위아래로 입술이 말려들어, 말려 걷어낸 것처럼 입술이 뒤집어져서 나온 입술을 말하는데, 어, 이런 사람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주목받고 싶어하는 관종이라고 그러죠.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입의 장점으로는 그래서 주목받고 싶으니까 연예계 쪽으로 나가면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어, 옛날에 그 가수 장미화 씨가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게 굉장히 양쪽으로 그런 게 이, 입술이 이렇게 벌러덩 까졌는데 연예인 맞지 않습니까? 근데 인성이 따뜻하지 못해서 주제넘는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어서 타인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고, 뭐 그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외로운 상이면서 정조관념이 약해서 그렇게 쉽게 마음을 내줄 수 있는 상이다. 그래서 이전, 이런 여자는 결혼운과 남편운이 안 좋은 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일곱 번째, 윗입술 정중앙 아래쪽으로 조금 처진 상으로 출세와 재화를 같이 얻을 수 있는 입술의 상이라고 했어요. 어, 윗입술 정중앙이 아래쪽으로 처, 조금 처진 상이요. 근데 비록 출생할 때는 아주 환경이 척박한 데서 태어나가지고 안 좋아도 이런 입술을 가진 사람은 사회에 나가서 역경을 헤치고 출세를 하는 그런 관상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입술은 양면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열여덟 번째, 삼각형의 입입니다. 어, 이런 입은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자손과의 인연도 부족하고 고독한 입술이에요. 아, 힘드네요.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뭐 실생활 해나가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